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부산 고리 2호기 수명 연장과 핵폐기장 설치를 반대하는 시민사회단체가 시의회 시민안전특위를 규탄하며 주민투표를 제안했습니다. 부산은 내년 총선에서 18개 국회의원 선거구를 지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정신질환자 응급대응을 위해 정신전문요원과 경찰이 함께 현장 출동하는 정신응급 합동대응센터가 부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사하구 을숙도 문화회관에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인 을숙도 들락날락이 문을 열었습니다. 부산 지역 들락날락 시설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 노후 원전의 수명 연장과 핵폐기장 설치를 반대하는 부산 시민사회단체가 부산시의회 시민안전특위 활동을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주민이 참여해 원전의 안정성을 검증해야 한다며 주민투표도 제안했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고리 2호기 수명 연장과 핵폐기장 건설을 반대하는 범시민운동본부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노후원전 문제는 시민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라도 시민사회와 정치행정이 함께 검증해야 하는 사안임을 강조했습니다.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과정 안에서 일어나는 그 수자원 공사의 그 수명 연장, 고리 2호기 수명 연장이나 핵폐기장의 설치는 시민들 입장에서는 반대할 수밖에 없다.
범시민운동본부는 시와 의회 협의를 거쳐 출범한 시민안전특별위원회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민안전특위가 예산난을 이유로 이 사안을 상임위로 넘기려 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특히 특위위원장의 지역구가 기장군인 것을 두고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소지가 있다며 교체를 촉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민투표를 통해 시민들의 의사를 확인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부산 고리 2호기 수명연장 핵폐기장 반대 범시민운동본부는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소지가 있는 특위위원장의 교체 및 주민투표 실시를 통한 부산 시민의 의견 수렴 그리고 노후원전의 수명 연장 및 핵폐기장의 안전성과 수용성을 시민과 함께 검증에 즉각 나서줄 것을 촉구한다.
시의회는 지난달 24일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에 대한 특별법 제정 촉구 결의안을 가결한 바 있습니다. 이 특별법은 원전 부지에 폐기물 저장 시설을 만든다는 내용이 담겨 있고 현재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범시민운동본부는 시장, 의장과의 간담회를 갖고 특위위원장 교체와 주민투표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특위의 직무유기를 법적 검토하고 내년 총선에 나설 입후보자를 대상으로 이 논란에 대한 입장을 질의해 공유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산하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내년 22대 총선에서 부산 18석을 유지하는 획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부산은 내년 총선에서 18개 국회의원 선거구를 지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거구 획정안은 다시 여야 협상을 거쳐야 하지만 부산의 18석 유지 가능성은 높아졌습니다. 이번에 제출한 획정안은 기존 253개 지역구 수를 유지하고 인구 범위는 13만 6,600명에서 27만 3,200명으로 적용했습니다. 부산의 경우 현재의 18석을 유지하지만 분구와 합구를 통해 선거구를 조정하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남구는 인구 하한 미달로 기존 갑을 선거구를 하나로 통합합니다. 반면 북구 강서구의 경우 강서구가 인구 하한을 넘어서면서 독립선거구로 분구되고 북구는 갑을로 나눠집니다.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현역 의원들이 한 석씩 차지한 남구는 의석수가 줄면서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한편 동래구는 인구 범위 상한 조정으로 선거구 획정 인구 기준 27만 3,177명으로 단일 선거구로 전국 최대 선거구가 됐습니다. 사하구 갑을의 경우 하한 인구 미달인 사하구 갑에 사하구 을 지역인 신평 이동 일부를 넘겨주는 구역 조정을 통해 기존 갑을 선거구가 유지됐습니다. 선거구 획정 기준을 정확히 법제화해서 매번 반복되고 있는 선거구 획정 지연이 더 이상은 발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최근 수도권에서 발생한 무차별 흉기 난동 사건 등으로 고위험 정신질환자의 이상동기 범죄 대응에 빨간불이 켜졌는데요. 정신질환자 응급 대응을 위해 정신전문요원과 경찰이 함께 현장 출동하는 정신응급 합동대응센터가 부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부산시와 경찰이 손을 잡고 정신응급 합동대응센터를 열었습니다. 센터에는 정신질환 경찰 대응팀 6명과 부산시 위기개입팀 12명이 투입됩니다. 조현병이나 분노조절 장애 등 정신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전문요원과 경찰이 함께 출동합니다. 대상자에 대한 상담과 위험평가를 진행하고 응급 입원이 필요할 경우 병원 이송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시간도 줄어들 전망입니다.
112 신고 처리 과정에 정신질환자인 것 같다라고 판단될 때 저희 정신응급 경찰 대응팀이 현장에서 조치를 하는데, 그 와중에 경찰 대응팀만으로는 고위험 여부를 판단하기 어려울 때 부산시의 응급개입팀의 전문 상담을 요청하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현장에서 불필요한 대기 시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응급 입원 절차를 진행하는데 시간이 좀 더 소요되는 측면이 있었는데.
센터는 평일 오후 6시부터 다음 날 오전 9시까지, 휴일에는 24시간 가동됩니다. 정신 전문 요원들이 경찰관과 함께 출동하면서 안전한 현장 활동을 보장받고 상황에 따라 신속한 응급 입원 조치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합동대응센터 개소로 평일 야간과 휴일에 발생할 수 있는 공백이 메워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사하구 을숙도 문화회관에 어린이 복합문화공간인 을숙도 들락날락이 문을 열었는데요. 부산 지역 들락날락 시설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지어져서 벌써부터 아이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하구 을숙도 문화회관 전시동. 다양한 색감으로 칠해진 입구부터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1층에 들어서자 마주하는 상징 조형물 큐브와 20m 대형 미디어 아트 월은 아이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 이어 지하 1층 공간으로 내려가자 아이들은 더 신이 납니다. 거대한 색연필로 색칠하는 체험 공간을 비롯해 자기가 그린 그림을 채색하는 체험 공간, 또 고무공을 던져 터뜨리는 미디어 아트 체험 공간까지 자유롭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다채롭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아이도 너무 좋아하고 무엇보다 집에서 가까운 곳에 이런 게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색칠하는 거랑 재밌는 게 많아요.
어린이 복합문화공간 들락날락이 을숙도 문화회관의 문을 열었습니다. 을숙도 들락날락은 총 사업비 50억 원을 들여 을숙도 문화회관 전시관리동 옥상층을 증축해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을숙도 들락날락은 부산 들락날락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지난달 시범 운영을 거쳐 이달부터 정식으로 문을 열고 다양한 미디어 체험형 콘텐츠로 아이들의 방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체험 공간입니다. 그래서 미디어 아트 공간으로서 문화 체험을 할 수도 있고 가족들과 함께 많이 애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한편 아이와 부모가 자유롭게 도서 서비스와 디지털, 문화, 예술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이 가족 친화 공간인 들락날락은 이번 을숙도 들락날락을 포함해 모두 부산에서는 37곳이 문을 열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지난 5일 오후 7시 50분쯤 금정구 두구동의 한 플라스틱 화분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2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기계가 불에 타 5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합동감식을 벌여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지난 6일 낮 12시 10분쯤 기장군 장안읍의 한 농막에서 불이 나 1시간 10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농막 안에 있던 80대가 얼굴 등에 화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과 소방은 농막에 켜둔 전기난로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마라탕 재료 4억 원치를 불법으로 만들어 가맹점에 유통한 가맹사업본부가 적발됐습니다. 부산시가 지난 한 달간 농축수산물 관련 식품 취급 업소에 대한 불법 행위 단속을 벌인 결과 시내 19개 업체가 적발됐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마라탕 관련 식품 제조업체입니다. 부산 지역에 본사를 둔 이 가맹사업본부는 지난 10개월간 식품 제조 가공업 등록 없이 마라탕 육수 가루와 소스 등 4억 원치를 11개 가맹점에 납품했습니다. 가맹점에서는 유통기한 표시 없는 이 식재료를 사용하다 적발됐습니다. 부산시 특별사법경찰과에서 11월 한 달간 시민 먹거리 안전 특별단속을 벌인 결과 불법 행위 업소 19곳이 적발됐습니다. 고춧가루나 돼지고기의 원산지 거짓 표시 행위 5곳, 영업자 준수사항 위반 2곳도 포함됐습니다. 원산지를 거짓 표시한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이, 무등록 식품 제조 가공업 영업을 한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시 특사경은 이번에 적발된 업소 19곳의 영업자를 대상으로 피의자 신문조서를 작성한 뒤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
부산시의회가 7일부터 13일까지 내년도 부산시와 교육청이 요구한 예산안을 심의합니다. 시의회 예결특위가 심사할 예산은 부산시 15조 6,998억 원과 교육청 5조 2,479억 원으로 23년 예산 대비 부산시는 2.4% 증가했고 교육청은 7.4% 감소했습니다. 의회는 또 부산시와 교육청의 추가 경정 예산안도 심의 의결해 오는 14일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한국산업은행의 본사 이전을 담고 있는 개정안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부산 구군의회 의장협의회가 빠른 처리를 요구했습니다. 부산시 구군의회 의장들은 지난 6일 시의회 브리핑룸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이같이 주장하고 한국산업은행의 부산 이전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의장들은 기자회견문을 통해 산업은행 부산 이전은 지방 소멸을 막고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근본적 혁신이라고 주장하고 21대 마지막 정기국회에서 신속히 처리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이날 기자회견 후 국민의힘 부산 여성 구군의회 일동 명의로 박미순 의장이 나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모욕적인 여성 비하 발언에 대해 강력히 항의한다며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부산의 건설기계 노동자들이 건설기계 임대료 체불이 심각하다며 근절 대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민주노총 부산건설기계지부 조합원 등 20여 명은 지난 6일 시청광장에서 지난 2021년부터 지금까지 부산의 23개 관급공사 현장에서 굴삭기나 유압크레인 등 건설기계를 대여한 80명이 임대료 9억 8,400여만 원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건설기계 임대료 체불이 건설 현장의 고질병처럼 반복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정부와 부산시가 근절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화려한 빛의 향연이 부산 곳곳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을 시작으로 이번 주말에는 광복로에서도 빛축제가 시작됩니다. 보도에 안수민 기자입니다.
해운대 구남로의 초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반짝입니다. 어린아이와 어른 할 것 없이 빛의 터널 아래를 걸으며 추억을 남깁니다. 해수욕장 입구에는 미디어 아트 조형물이 설치돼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어두운 백사장에는 형형색색의 조명이 수놓아졌습니다. 연인들과 가족들은 카메라를 꺼내들고 사진을 찍느라 분주합니다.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은 거 보니까 네, 이쁘더라고요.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네.
내년 1월 31일까지 이어지는 축제 기간 체험 행사도 다채롭습니다. 거리 공연을 비롯해 캔들 만들기 등의 체험 프로그램이 이어지고 크리스마스를 앞둔 주말에는 산타 출정식과 캐롤송 경연대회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운대 빛축제에 이어 중구 광복로에서 열리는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도 오는 8일 막을 올립니다. 광복로 크리스마스 트리 문화축제의 올해 주제는 Shining Heritage 345. 1678년부터 일본과의 외교 창구 역할을 했던 중구의 345년 역사가 빛으로 표현됐습니다. 특히 손이 닿으면 빛의 색깔이 바뀌는 빛 조형물이 새롭게 도입됐고 부산 출신 가수 강다니엘 팬클럽과 협업해 조성된 강다니엘 구간도 있습니다. 오는 13일부터는 산복도로에서도 빛축제가 시작돼 해광고등학교에서 영주동 하늘눈 전망대까지 1.6km 구간에 빛을 밝힙니다. 원도심의 야경과 함께 반짝이는 빛 조형물을 감상하는 것도 색다른 재미입니다. 부산 진구 서면 1번가 일원에서도 내년 1월 20일까지 빛의 향연이 이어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
부산시 자활센터에서는 자활 참여자들의 경쟁력을 높이는 기업 연계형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자활 사업이 끝난 뒤에 독립을 할 수 있는 노하우를 익힐 수 있어 각광받고 있습니다. 최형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선소에서 근무하다 건강상의 문제로 퇴직한 올해 49살의 이상백 씨. 부산시 자활센터를 통해 주방일에 뛰어들었습니다. 이후 부산시 자활센터와 요식업 종사자가 함께 만든 브랜드에서 근무하며 노하우를 익히고 있습니다.
좋은 제도가 있다고 해서 자활 쪽으로 해서 이제 일도 하면서 음식도 배우고 요리하는 것도 배우고 그다음에 이제 돈도 벌 수 있고 해서 이제 참여하게 됐어요.
이 씨는 부산시 자활센터가 운영 중인 기업 연계형 사업으로 새로운 기회를 얻었습니다. 시장성 있는 프랜차이즈를 발굴하면 해당 업체가 참여해 설명회를 갖는데 지역 자활센터는 센터별 실정에 맞는 업체를 유치하는 방식입니다. 일종의 오디션인 셈입니다.
우리 자활 참여자들이 여기에 맞는 역량을 좀 이렇게 습득을 한다 그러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일자리를 또 만들어 갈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기 때문에.
기금은 보건복지부 산하 자활법인에서 관리하는 중앙자산 키움펀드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지원을 받아 가게를 차리면 이곳에서 나온 수익금 일부를 다시 펀드에 적립하는 선순환 구조입니다. 그만큼 경쟁력 있는 브랜드 유치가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겁니다.
결국은 이분들이 이런 사실 뜨고 있는 트렌디한 브랜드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의 경험들이 실제로 사회에 나갔을 때 이분들이 근무하는데 경쟁력을 가지고 보다 좀 그 근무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사업에 참여하는 센터는 참여자들에게 프랜차이즈의 노하우를 고스란히 전달해 좋고 참여자들 입장에선 전달받은 노하우를 최대 5년간 익히면서 독립을 도모할 수 있게 됩니다.
부산 지역자활센터협회에서는 경쟁력 있는 사업을 보급하여 창업을 통한 탈빈곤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고기를 주기보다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는 기업 연계형 사업이 참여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최한강입니다.
오는 2025년 송도 해수욕장에 들어설 해양문화 복합 플랫폼의 청사진이 나왔습니다. 송도에 있는 다양한 관광자원을 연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역할을 할지 주목됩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해수욕장을 가로지르는 해상 케이블카, 구름 산책로와 수변공원은 송도 해수욕장의 대표적인 관광 자원이기도 합니다.
뭐 케이블카도 생기고 다양한 시설들이 생기면서 그게 또 이렇게 연계를 시켜가지고 되게 아름다운 이 수변 공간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하지만 다양한 관광 자원에도 불구하고 다른 해수욕장에 비해 적은 관광객 수와 이 부족한 관광 인프라는 여전히 풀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관광 안내소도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 와가지고 어디 물어보려고 하면 일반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조금이라도 풀기 위해 해양 문화복합 플랫폼이 조성됩니다. 최근 100년 송도 해양문화복합 플랫폼 건립 설계공모위원회 당선작이 선정돼 사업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45억 원의 예산이 들어가는 해양문화복합 플랫폼은 지상 3층 규모로 종합관광안내소와 관광시설 통합관리센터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송도 해수욕장의 그 시설 관리라든지 인근의 또 관광 안내소 등 우리 관광 서비스를 그 인프라를 구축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송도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서구는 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됨에 따라 기본 실시 설계 용역에 착수해 오는 2025년 상반기 준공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사상구 감전동 행정복지센터와 부산 제1새마을금고는 지난 30일 사랑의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나눔 행사에는 새마을금고 부녀회와 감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 20여 명이 자원봉사자로 참여해 김치 500포기를 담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했습니다.
공한수 서구청장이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를 위해 고향사랑 기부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시행 중인 고향사랑 기부제는 건전한 기부 문화를 만들기 위해 지자체에 연간 500만 원 이하로 기부하면 세액공제와 기부액의 30%에 해당하는 답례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한편 서구는 고등어와 명란, 과일청 등 19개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을 기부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북구가 겨울철 복지 위기가구 집중 발굴 지원에 나섭니다. 북구는 내년 3월 15일까지 겨울에 취약한 독거노인과 쪽방 주민을 비롯해 난방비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구를 집중 발굴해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특히 각동 인적 안전망을 활용해 위기가구 발굴을 강화하고 민과 관이 협력해 다양한 서비스를 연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